자, 이번에 갈 스케줄은 우리 오늘 영상이 올라갔죠? 예, 아랫도리 우리 구독자 나눔 무료 나눔 계정 아랫도리 스케줄이고요. 음, 우리 아랫도리의 이제 점검이죠. 스케줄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릴 날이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. 이제 예, 이 주 뒤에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거든요. 이거 이 영상 다음 주에 올리고 그 다음 주에 이제 최종 이벤트 응모 영상을 그때 올릴 겁니다. 그래서 요 아랫도리 지금 점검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일단 요 지놀라를 제가 오진을 했어요. 백이십삼 지놀라고 백이십삼입니다. 백이십삼 지놀라 오진입니다. 선수 가치가 천사백칠십억. 드리는 거예요, 여러분들한테. 아이고, 제가 갖는 거 아닙니다. 드리는 거예요. 백이십삼 지놀라 오진. 영진 내려서 팔아도 오백억짜리. 그리고 세징야. 세징야도 제가 오진을 했습니다. 설기현 백이십팔 설기현님은 아직 일 진밖에 안 했습니다. 이것도 한 이 주 뒤까지는 삼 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운데 씨엠 자리에 마운트를 오진을 넣는데 이건 제가 육 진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아마 진짜 게임 좀 하시는 분들은 요 세 명의 공격수만 봐도 이 계정이 무조건 탐나실 거예요. 그리고 마테우스, 어, 마테우스 이 진. 그 이쪽에는 백이십오 델피에로 삼 진. 그래서 요쪽에 양발에 백이십오 마테우스 이 진, 요쪽에는 양발에 델피에로 삼 진. 그래서 양쪽 미드필더가 양발. 그리고 풀백으로는 우리 티어니를 선택을 했습니다. 일단 빠르고, 어, 저는 빠른 게 좀 중요했기 때문에 빠르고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놈놈의 활동량, 좀 수비적인 활동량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필요해서 거기다가 특별 구성수부, 그리고 요 알비에는 조 고메스 삼 진. 말할 게 없죠. 그리고 센터백의 콤파니, 요것도 지금 백사십억, 콤파니 백사십억이고, 토디보가 삼 진, 백이십사 삼진입니다. 그리고 골키퍼가 백이십이 메슬리에 사진입니다. 요 메슬리에 사진이고 키가 육 피트 오 인치, 라스트 라인을 달고 있는 굉장히 스탯가 이것도 좋죠. 총 오버롤 백오십, 그리고 구단 가치가 삼천사백억, 천오백억은 무조건 나오는 계정이에요. 그냥 티피화 시켜도. 그래서 누가 가져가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다. 거기다가 백이십삼 제가 또 지금 비에이라 요 받으면은 그거 쓰셔도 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이번 계정이 역대급 계정이 맞습니다. 저번에 제가 그 레코드 벤제마 넣은 파이널 돌티는 정말 이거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계정이에요. 이걸 가지고 못한다 그러면 이거는 진짜 내 손, 손의 문제야. 이 계정을 가지고 가서 내가 레전드를 못 가겠다, 손의 문제입니다. 이거는 솔직히 진짜 돈 주고 팔아도 제가 봤을 때 이십만, <laughs> 이십만 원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이 주 정도 더 키우면은 아마 이제 토치의 윤곽이 슬슬 나올 때가 될 것 같아서 그때 이제 그때 이제 드릴 계획이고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키우면서 느낀 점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왜냐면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한테 계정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뉴비들이 이제 뉴비분들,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입문했을 때 어떤 식으로 가야지 이렇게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냐. 제가 보시면 이게 삼 주 된 캐릭터입니다. 이게 어, 제가 이 이벤트를 딱 지금 삼 주 차거든요. 세 번째 영상을 올리는데 이게 딱 삼 주가 됐어요. 이벤트를 한 지가. 제가 키운 지가 영부터 삼 주 된 계정, 한 달이 아직 안 된 계정이거든요. 삼 주가 안 된 계정인데, 한 달이 안 된 계정인데, 여러분들 키우실 때 이제 중요한 거, 레벨업의 패키지에서 나오는 그 공짜 에프브이 활용을 잘 하셔야 돼. 제가 지금 하나 진짜 아쉽게 생각하는 게 딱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이 공짜 에프브이를 한 번에 모아서 썼어야 했다. 왜냐면은 그 레벨업 하면서 레벨 오십이거든요. 제가 이걸 레벨 오십까지 찍었어요. 근데 레벨 오십까지 찍기 너무 쉬운 이유가 요새 이 코인으로도 팔아요. 이거를 스브를. 여기 스브를 팔기 때문에 요거 사도 스브 올라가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스브가 팔인가 그런데 요 정도만 해도 레벨 오십을 찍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레벨 오십이면은 에프브이를 꽤 많이 줘요. 보면은 이렇게 해서 삼, 최대 삼천 에프브이까지 해서 거의 만 에프브이 가까이 주거든요. 레벨 오십까지. 레벨 오십까지 만 에프브이 가까이 주는데, 제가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는 좀 그 에프브이를 모아놨다가, 모아놨다가 이번에 이런 비에이라 이벤트 할 때, 이런 비에이라 이벤트 하잖아요 지금. 요 비에이라 할 때, 요 백이십육 비에이라 할 때 오천 에프브이만 있으면 백이십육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요때 썼으면 훨씬 더 활용도가 높았을 텐데, 이게 제가 캐릭터를 만들고 한창 쓰고 나서 나왔어요. 그리고 빠친코 때문에 내가 만약에 좀 신규 캐릭터를 키울 것 같으면은 이런 빠친코가 나왔을 때 키워라. 이런 빠친코가 나왔을 때 키우시면은 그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에프브이 가지고 이런 빠친코를 해서 조금 더 적은 비용으로 좀 고 그걸 낼 수 있기 때문에, 고성능을 낼 수 있기 때문에, 제 돈이 들어간 게 아니고 그 레벨업 했을 때 주는 그 에프브이 말하는 거예요. 제가 제 돈도 십오만 원 들어간 계정입니다. 만 에프브이 쿠폰에다가 오만 원짜리 그 기프트 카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저도 뭐 삼 주 동안 키우면서 쉽지 않았어요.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면 제가 물론 제가 계속 키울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를 또 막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 시간을 좀 많이 쓰고, 진짜 솔직히 본캐보다 열심히 해요. 얘를. 어, 제가 퀘스트 할 때도 얘부터 합니다. 우선순위로. 그래서 요 계정은 이제 제가 다음 주에 최종적으로 평가를 하고 최종적인 모습을 딱 보여드리고 그 영상이 올라가고 그 딱 그 영상이 올라가는 그날, 그날 이제 마지막으로 이벤트 참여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 주만 고생하, 이상 이 주만 좀 참으시면 되는데, 오늘 올라간 영상 같은 데다 계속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다 볼 거예요. 이전 글, 이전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가산점이 있습니다.
가져가실 때. 그리고 이번에는 좀 이제 그런 사연보다는 좀 실력, 그리고 자기가 키울 수 있는 능력 이런 걸 더 많이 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 일반 모드 한 게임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요 계정을. 어? <laughs> 헤딩? 옛날처럼 그 어깨 잡고 올라가는 헤딩은 안 되는 건 맞는데 이미 우승이라며. 확정 지은 거 아니야 우승?
깨몽 매니저 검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돌연 야근 방송하시는데 집에 가실 때 음료수 하나 사서 드세요.
아유 검재야 고맙다. 아유 우리 검재밖에 없네. 예, 제가 이렇게 해서 구독자 나눔 계정 한번 어, 일 모까지 해서 최종 점검해봤고요. 방금 보셨듯이 성능에 아무 문제가 없고요. 어, 계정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영상, 지금 올라가는 이 영상에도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신다면은 제가 나중에 최종 이벤트 당첨 그 추첨 영상을 볼 때 그분이 이 영상을 얼마나 관심 있게 보셨냐 저한테는 다 나옵니다. 그 그분 아이디를 클릭하면은 그 영상 어떤 영상들이 댓글에 달았는지까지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종합해서 볼 생각이에요. 이번에 워낙 좋은 계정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분한테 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런 분, 그런 것까지 볼 예정이니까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이벤트 구독자 나눔 계정 중간 점검 이 탄은 여기까지.